그렇다면 무효를 받는데 취소란 거예요. 취소. 취소라는 것은 전제가 유효, 유효를 전제로 합니다. 유효. 혼인 무효는 처음서부터 효력이 없는 거고요. 유효를 전제로 한다는 것은 혼인이 유효, 효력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있다. 혼인이 있다는 것은 진의, 청약, 청혼, 청혼한 다음에 승낙했습니다. 의사의 합치에 의해 가지고 부부관계가 맺어졌습니다. 정상적인 부부입니다. 그런데 청혼, 승낙을 하는 과정 속에서 판단 미스, 저 사람이 나를 속였어, 사기, 기망, 강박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청약에 대해서 승낙을 했다. 의사 표시 과정을 일으키는 과정에 대하여 기망, 강박이 개입되었다. 진의라고 하지만은 판단은 도출되는 근거가 잘못된 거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혼인 취소인데요. 혼인 취소와 이혼과의 차이점을 잠깐 보면은 둘 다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건 맞습니다. 해소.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건 맞다. 그렇지만은 이혼이라는 것은 서로 정상적인 부부관계에서 살다가 바람을 피웠네, 배우자의 부정행위 이런 사유로 하는 거지만은 혼인의 취소라는 것은 성립 이전 단계입니다. 이전 단계. 성립 이전 단계에서 발생된 그 사유로 인해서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겁니다. 유효한 혼인이다. 그렇지만은 그 성립 과정, 청혼, 승낙에 하자가 있었다. 그런 걸 이유로 하는 거고요. 이혼이라는 것은 유효한 혼인을 전제로 그 이후에 발생된 문제입니다. 혼인한 이후에 발생된 문제를 가지고서 다투는 것이 이혼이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혼의 취소 사유, 아니 혼인의 취소 사유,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해소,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건 이혼과 동일합니다. 그렇지만은 법으로 정해진 사유는 이럴 것 같습니다. 민법 816조에서 동의, 혼인할 때에는 의사결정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동의가 결여되어 있다든지, 그리고 중대한 악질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결혼을 했다. 악질이라고 하면은 뭐 전염병이라든지 악질 그런 걸 얘기하죠. 단순 전염병은 안 되고 치명적인 전염병 말합니다. 그리고 사기, 강박으로 인하여서 사기 강박, 속았다는 거죠. 내가 저 사람과 결혼할 청약에 대해서 승낙할 때 의사결정 판단 그거에 대한 자료를 잘못 줬다. 흔히 말하는 결혼상담소에서 얘기죠. 결혼상담소에서 잘못 줬다. 그거에 의해서 의사표현했다. 사기 강박입니다. 사기 강박. 그리고 혼인의 취소가 된다. 취소가 된다.
국제결혼에서 혼인 취소가 많습니다. 혼인 무효보다는 당사자는 혼인 무효를 주장하지만은 사실상 사기 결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여성분들이 한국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들어올 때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죠. 결혼합니다. 진짜 결혼이었다. 그러면 유효한 혼인이기 때문에 취소로 넘어가는 거고요. 처음서부터 아예 혼인할 의사가 없었다. 그럼 혼인 무효죠. 서로 얼굴 한번 본 적이 없는 남녀 간에 결합했다. 그럼 혼인 무효가 될 테고요. 한 번 정도 봤다. 뭐 선을 봤다. 마음에 들었다. 혼인신고했다. 그런데 일주일 후에 여자가 한국 취업을 위해서 없었다. 혼인 취소 사유다. 혼인 취소. 그것들 대부분 사기 강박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혼인 취소 사유가 되는 겁니다. 혼인 취소 사유도 소송을 통해서 주장해야 됩니다. 판결입니다. 판결 요구. 판결을 요구한다. 가사소송 나류. 나류 사건입니다. 나류. 가사소송 나류 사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혼인 취소 사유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혼인 정령, 적당한 나이는 18살, 18살 된 사람만 혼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의라는 것은 청혼, 승낙 이런 의사결정에 있어서 동의를 해줘야 될 사람들, 미성년자라든지 성년후견인 이런 사람들에게는 동의가 필요하다.